안녕하세요. uhaktree 박원장입니다. 캐나다 전문 유학원을 운영하고 있고요. 음, 캐나다 교육과 또 유학 정보를 저희가 공유하고 있으니까 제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다양한 정보를 얻어보실 수 있습니다. 음, 가족 단위로 요즘 한 이, 삼 년 정도 가시는 분들 굉장히 많거든요. 단기 체류하고 오실 때 제가 가장 저렴하게 체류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. 어, 일단 많은 분들이 이제 공립 칼리지를 가셔야 되는 건 알고 계시거든요. 공립 칼리지 이 년 가서 삼 년 취업 비자 나온다. 요건 소스는 알고 계시는데, 오늘은 제가 공립 칼리지 일 년짜리를 다니고 졸업하고 취업 비자 일 년짜리 받으시면 학비를 반으로 세이브할 수가 있겠죠. 그리고 일 년짜리 다니는 동안 또 일도 본인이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음, 부부가 가는 경우에 배우자 취업 비자가 칼리지를 다니는 동안 더 이상 안 나와서 많이 이제 우려하셨던 분들이 있잖아요. 그분들한테 두 분이 같이 공부하면서 일 년짜리 certificate를 하시라고 추천을 해드려요. 공립에서 일 년짜리 certificate를 둘이 같이, 한 명이 이 년짜리 할 걸 일 년짜리를 나눠서 두 분이 하시게 되면 두 분 다 일을 하실 수가 있어요. 학교 다니는 동안 certificate 일을 할 수가 있고요. 졸업하고 취업 비자가 나옵니다. 또는 두 분이 다 공부하는 것이 조금 부담이 되신다면 한 번 공부하고요. 취업비자 나왔을 때 그 배우자의 취업비자도 나오거든요. 그러니까 학업을 하는 기간에는 취업비자가 안 나오지만 졸업하고 피지더블유피 일하는 동안에는 또 배우자 취업비자가 나옵니다. 이렇게 공부를 하시면 한 삼 년 정도 체류를 생각을 하셨을 때 어학연수 일 년, 칼리지 일 년, 그 다음에 취업비자 일 년, 이렇게 삼 년을 체류하실 수가 있고요. 또는 뭐 오 년 정도 체류하신다 생각을 하시면 이제 엄마가 먼저 가서 한 기러기로 한 이 년 정도 계시다가 삼 년 취업비자 나올 때 그때 이제 남편이 같이 합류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. 저희 유학트리는 자녀 동반 유학, 가족 유학을 전문으로 꽤 오랫동안, 어, 상담을 하고 있고요. 가족끼리 갔을 때 이 자녀분들의, 어, 이제 입시라고 해야 되겠죠. 대학을 어떻게 진로를 가는지, 현지에서 어떤 걸 공부를 해야지만 입시에 유리한지, 이런 자녀분들에 대한 교육 컨설팅도 제가 해드리고 있어요. 어, 가족 단위로 가장 많이 가시는 도시는 요즘에는 타운하우스를 선호하시다 보니까 온타리오주 중소도시를 많이 선호하시거든요. 그 중에서도 뭐 오타와 지역이라던가 베리, 또 런던, 키치너, 또 나이아가라 이런 지역들, 뭐 해밀턴, 이렇게 중소도시를 추천해요. 왜냐면 중소도시 가시는 경우에는 우리가 로망이 이제 그 타운하우스잖아요. 마당이 있는 집. 그래서 아파트에 사시는 것보다 타운하우스에서 이제 이 층짜리 집에서 사는 걸 선호하시기 때문에 이렇게, 음, 가족이 타운하우스로 가시는 경우에는 보통 예산을 심리적으로 이제 한 월세 한 이백오십에서 한 이백팔십만 원 사이를 가장 많이 선호하시는 것 같아요. 그 외에 뭐 전기세, 물세 이런 거 다 포함하시면은 전체적인 집을, 하우스를 관리하는 데 들어가는 비용은 그래도 한 삼백만 원 정도 생각하셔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요. 이 비용은 이제 한국에서 자가를 가지고 계신 가족분들 같은 경우에는 본인 집을 월세를 놓으시고, 그리고 그 월세를 캐나다의 월세를 보태서 내는 경우가 있어요. 그리고 이제 자-, 캐나다 양육수당 제도가 굉장히 좋잖아요. 가족이 삼 인 가족, 사 인 가족, 자녀분들이 많을수록 자녀가 둘인 경우가 가장 많죠. 그런 경우에는 캐나다 도착해서 일 년 반 지나면 양육수당도 월 한 천 불씩 나오고요. 이번에 제가 준비하는 걸 도와드리는 분은 자녀분이 네 분이신 분도 계세요. 그분들은 일 년 반이 지나면 양육수당이 월 이천 불이 나오는 거죠. 야, 진짜 좋은 혜택인 것 같아요. 저희 자녀 캐나다 이렇게 가족이 함께 가시는 분들 지금 올해 구월은 좀 많이 빠듯하시고 올해 십일월 가시는 거 중간 입학 가능합니다. 올해 십일월이나 올해 십이월에 가시는 거 지금 준비하고 있거든요. 지금 가족이 이렇게 유학을 준비하는 경우에는 한 육 개월 정도는 고려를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. 궁금한 거 있으시면 육 개월 정도는 준비 기간을 고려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. 캐나다 유학 관련해서 저희 uhaktree에 문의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고 제가 직접 상담해 드리고 있으니까요. 저희는 가족이 가실 때 캐나다 칼리지를 가시게 되면 저희는 수속료를 받지 않습니다. 캐나다 대학에서, 어, 인증처로 받기 때문에 저희가 별도 수수료를 받지 않고, 많은 분들이 상담을 하시면 어, 원장님 이렇게 컨택하면 상담하고 그 다음에 케어를 안 해주실 거라고 생각하셨다고 하는데요. 그렇지 않고요. 저희가 잘 챙겨드리고 있습니다. 제가 직접 챙겨드리고 있으니까요. 캐나다 유학과 자녀분 또 진로라던가 교육에 대해서 궁금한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